그냥 앉아도 되나?
주말에 가끔씩 천안에 내려가요. 갑자기 가족이 보고 싶고 그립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.
나 그냥 공깃밥 먹을래.
만나면 뭐가 그리 할 말이 많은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요.
완전
배고플 때 잡채 식어도 맛있어.
툭툭 내뱉는 말 속에 서로의 관심이 엄청 느껴져요.
누나 꽃게탕 안 먹겠는데. 딴 데서 주, 주워 먹지 내가.
그냥 먹을 거야.
이런 게 가족이겠죠?
나 잘 먹으면.
언니도 국물 먹어요. 꽃게, 꽃게?
아, 그럼 잘 먹. 나 국물 안 먹어.
난 국물 많이 안 먹어. 게장 냄새나? 냄새는 좀 비리긴 비려? 비려. 궁금하네. 하도 맛있게 먹으니까.
아, 아, 누나는 또 맛있게 먹으면 옆에서 한번 먹고 싶어 하는구나.
먹어보겠습니다. 오! 안 먹어? 으! 어우, 끝맛이 확 비리네.
게장 냄새야.
아, 턱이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.
그래, 내가 들었다고 했잖아.
와.
나 봤어, 그냥.
근데 여기 안 왔으면 저기 진짜 못했어. 그치? 밥 먹고 왔어요.
<laughs>
좀 적은 것 같은데요? 원래 되게 많은데.
아, 진짜? 대박. 지금 커피 마시러 갈 거예요. 꽃게탕에다가 밥을 먹었더니 입안에 꽃게가 그냥 비린내가 그냥 막, 막 있네요. 어디로 가야지?
오랜만에 만나면 참 할 말이 많아져요. 너무 재밌어.
너무 좋다. <laughs> 대박.
에이야.
애인 것 같은데? 어, 왜 이렇게 웃겨? 좋겠다. 이야.
하늘 너무 이쁘죠? 이날 완전 날씨가 장난 아니었어요.
와, 갈매기 봐. 대박. 갈매기 장난 아닙니다. 오우씨, 무서워. 오, 무서워. 우리 엄마 왜 계속 앞으로 가.
이거 그늘로 와.
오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
야, 이만치가 이제.
여기가 사진 찍는 존인가 보다. 나 잘 보여?
아.
우와.
뭐가 좋다고.
아, 이거 몰라? 박자? 이거 몰라? 아니. 이 기본이야. 아니, 이, 이 기본이야. 아니, 이, 아, 그 박자가 맞아야지.
시작.
언니가 해보세요, 언니가.
알아.
어, 이상해졌, 어, 이상해졌어요. 언니.
시작.
안 몰란다.
뭐 삼태인가? 용원이 형 때문에 여기 맨날 여기서
누구?
옛날 열아홉 살 때인가? 그
보자. 야, 무슨 결혼한 사람으로서 뭐라고?
부부간에 서로 신뢰가 깨지거나 서로 소홀히 하고 무시하게 되는 시점이 뭐냐면 집에서 뱀 소리가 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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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게 무슨 소리야? 뱀 소리가. <laughs> 아, 말할 때?
어, 먹는 애한테 어, 그러니까 너 어허
혼나? 막 이런 듯한 느낌 말하는 거지? 아.
애기, 애기 같이 그래, 약간.
아, 나 뱀 소리라고 해서 나 이게 무슨 소린가 했는데.
뭐야.
아, 그치. 뱀이 이렇게, 이렇게 다니지. 재밌네.
확 와닿지?
그 표현이, 어, 웃기다. 재밌네.
서로 진짜 부부는 계속 존중해야 되는데 그게 쉽진 않아.
어, 그치. 그건 쉽지가 않지.
가끔 이런 소리를 할 때마다 내 동생이 진짜 나보다 오빠 같아요.
구름 봐, 너무 이쁘다.
아, 내 동생에게 결혼이란 이런 걸 듣게 될 줄이야.
어제 에어컨 청소하러 와가지고, 어우, 테라스 되게 좋, 좋다면서, 좋아 보인다면서, 어, 복층 되게 좋아 보인다.
어.